거야. 그래서 집요하게 근데 왜 정지당한 건데요? 막 계속 꼬치꼬치 물었는데 말을 안 해. 아, 막 한 1분간 정적으로 가만히 있고 막 말을 안 하고. 그래서 풀렸거든요? 풀어줬거든요? 바로 풀어줬어요. 근데 나한테 그러는 거야. 네, 감사합니다. 아니, 안 풀어줬다고? 아니, 웃긴 게요. 웃긴 게요. 그래놓고서는 나 이중 비밀번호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러는 거예요. 저 이중 비밀번호인데요? 이랬다? 이랬다? 이미 쓰고 있어요. 이랬다? 그러니까 아, 그러세요? 네, 수고하세요. 어이가 없어갖고 비밀번호 쳐보고 들어가니까 아무것도 안 바뀌었더구만. 그대로구만. 무슨 개뿔 해킹을 당해. 뭐 불법 방송이야. 얼어 죽을. 멀쩡했어요. 아무것도 뭐 바뀐 거 하나도 없이. 그니까 그냥 실수로 블랙했는데, 아니, 정지했는데 그 정지를 푸는 방법은 복잡했나봐. 그러니까 정지는 쉽게 할 수 있지만 풀기는 어렵단다. 이런 느낌? 하, 진짜 황당해갖고. 그래서 아프리카 고객센터의 전화번호도 제가 알게 모르게 알아냈다는 거죠. 응. 직통이야. 전화 걸면. 근데 그것도 웃긴 게요. 전화가 무슨 하루 종일 폭주해요. 걸리지도 않아요. 받지도 않고. 아니, 왜, 아, 제가 말하는데 진짜 좀 제가 아프리카 열심히 방송하려고 했는데 모르겠어요. 여기서 계속 할까? 지금 오늘은 그거를 좀 의논하고 싶었어요. 계속 여기서 할지. 트위치에서 보신 분들은 거기가 좀 더 괜찮다는 걸 아실 거예요. 화질도 괜찮고 약간 나쁜 점이 있다면은 서버에 사람이 이제 다 그리 떠나가고 버퍼가 좀 있어요. 가끔. 다 괜찮으면 아프리카 싹 지우고 우리 그냥 트위치로 갑시다. 이렇게. <laughs> 아프리카 이젠 볼 것도 없어. 웃긴 건 볼 것도 하나도 없어. 다 떠났어 다. 아무도 없어.
미국 게 좋아요. <laughs> 아니, 거기는 일단 방송하는 사람이 편해요. 이거 무겁게 라이브캠 이딴 거 안 써도 되고요. 가벼워요. 가볍게 그냥 캡처카드에서 바로 불러와서 할 수 있어서 가볍고 화질 좋고. 아프리카 이거 지금 4000K 풀어준다고 했지만 뭐 내년에 해줄지 알 수 없는 거고 풀어주지도 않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 아프리카 깔면 그거 설치되는 거 아시죠? 패키지 어쩌고. 그거 그냥 외부로 보면 안 설치되긴 하는데 방송하는 사람은 이게 무조건 깔리더라고. 결론 똑바로 서라. 지금 환전하려면은 한 350개 부족하거든? 나 그것만 차면 여기 난 떠난다. 아프리카 떠난다. 그리드, 네. 아, 일반 방송이라 1000개가 안 차면 환전을 못해. 진짜 내 아프리카 떠나고 만다. 더럽다. 자, 화면은 여러분 괜찮습니까? 레벨 제가 다 올렸어요. 어디 갔어? 93렙까지 올렸어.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더 잡아야 돼? 93렙이야. <laughs> 오, 나들이님, 와, 29개. 감사합니다. 남은 거. <laughs> 남은 거. 아, 감사합니다. 그래요. 아, 일단, 저기, 뭐야. 이런 걸 만들었어요. 가브리엘, 뭐 이런 거. 아, 큐베레인 거기, 그때 거기서 만들었죠. 좋긴 하더라고요. 네, 근데 별로 쓸모가 없어 보여. 그냥 이거, 주살 무효랑 숨숨, 또 뭐 메시아라이저 이런 거 있는데, 이거밖에 좋은 것도 없고. 자, 일단 93렙이니까 우리 안 잡고 이제 그냥 가도 되지 않을까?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무래도 100까지는 못 올릴 것 같거든? 왜냐면 이제부터는 한 번 잡으면 한 번밖에 안 올라요. 아니, 그럴 것 같아, 내 생각에. 아니, 그리고 요시티네 지금 못 만들어요. 우리 모두가 알고 있잖아. 그거가 안 돼. 합체할 애가 없어요. 해금되지 않았어요. 뼈음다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번 사시나 한 번만 잡고 가보죠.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레벨이 이렇게 올라가 버려서요. 이제 그 어떤 놈도 나를 무서워해요. <laughs>
ジョーカー、宝箱があるよ。
이거 게임의 심각한 밸런스 파괴가 됐어. 어떡해요?
我が輩が教えた戦い方もすっかり板についてきたな。戦うのも楽しいからな、グフフ。
게임의 심각한 밸런스가 무너졌어. 어떻게 할 거야?
こう暗いと外を歩くのは危ないね。
어?
モナが車に。
맞아. 만들지 못하게 막아놨어. 치사하다. 치사하다. 아틀라스 똑바로 서라.
風か。 嘆きの歌 声のようだ。
이제 왠지 때리면 바로 죽어갖고 약점을 못 약점 때리면요.
いちいち大げさなんだよ。
아, 일격사 수준이에요. 이제 우리는
風の音の他に人の声も混じってるな。
うん。
이제 때리면 일격사 수준이야.
幾重もの 音が重なって るな。
어떡할 거야? 엔딩이요? 지금부터 한 25시간 정도 한번 보지 않을까? 제 예상이죠, 예상. 이젠 레벨 노가다도 할 필요 없고요. 돈만 있으면 페르소나를 무한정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좀 괜찮긴 하죠. 여기서 노가다 좀 했거든요. 해놓은 게 좋은 것 같긴 해. 내 생각엔. 진짜 올해가 가기 전에 엔딩을 볼 수 있는가? 그것이 문제다. Hi, 안녕하세요님. 안녕하세요. 정지가 풀렸습니다. 어제 풀렸죠.
なんか怪しいな。ここは慎重に行った方がいいぞ。
방송국에 자세하게 글을 썼습니다. 자세하다고 해야 되나? 네. 아무튼 이제 열받는 <laughs> 자, 지금 두 번 말했으니까 또 말하기 그러니까 글을 한번 읽어보시죠. 아무튼 아프리카에서 직접 전화가 왔다는 거. 제가 한 게 아니에요.
お手強い予感。
아, 보고 오셨어요?
甘いな。
さすがジョーカー、一重だ。今だ、逃げろ。
보니까 자기들 실수로 정지시킨 거예요. 자동으로 이렇게 기계 시스템에 맡겼다거나, 한마디로 이력이 있는 사람을 뭐랄까, 이렇게 무작위로 정지를 시켰거나 그랬겠죠. 그런 것 같아.
こいつ手強い予感。
그렇게 개귀찮게 해요.
今だ、
주민등록번호 말하라고 하고 말이야.
逃げろ。
이렇게 뒤로 갔다가 이렇게 와. 그럼 다시 나와. 근데 제가 어제 이거 노가다 할 때는요. 바로 걸려요.
こいつ手強い予感。
바로 절망에 걸리더라고요. 더 이상 레벨 올릴 애가 없어요. 다 올렸어요. 트로페타를 올리지 말자. 왜냐면 저거 다시 꺼낼 때 힘들 거야. 큐베레이?
キュベレ。
잘하면 싸움은 이길 수도 있어. <laughs> 페르소나 센 걸 갖고 오면.
みんないい感じだったね。オッケー、先を急 ご
아니, 이제 7만 갖고는 레벨이 안 올라요. 하나씩 올라요. 1레벨씩.
一歩前進だ。
지금 고민하는 거예요.
さて。
99까지 올릴지.
う。余裕すぎ、歯ごたえない。
어떻게 생각해요? 99까지 올려? 아니면 그냥 이제 그냥 모든 걸.
こりゃ楽勝かな。一気にこれで負けたら承知しないからな。ペルソナ、弱点が狙えるな。タケル、アマト。
이젠 죽어요. 어떡해.
さあ、次に行きましょう。
<laughs> 야, 이제 우리는 동료를 할 수 없어, 페르소나를.
オッケー、先を急ごう。
우리는 이제 페르소나를 동료를 할 수 없습니다.
よし。
한 방에 죽어요.
かなり余裕だったわね。
님들아. 밸런스가 붕괴됐어요.
약점을 찔러야 되는데. 아, 약점을 찌르면 죽어요. 어떻게? 아, 6번만 싸우면 그래. 찍는다고 치면 6개를 잡을까? 아, 나 그럴 거면 다 했지, 그냥.
どれどれ、 どんな
에스카님, 지구님 안녕하세요. 아, 지구님 아프리카에도 보시네요, 계속. <laughs> 아프리카도 보시네요.
今度スーパーに行かないか。いい試食コーナーがあるんだ。
심커뮤가 어딨어? 전차요?
まあ、私、一度でいいから試食コーナーに行ってみたかったの。
아, 내 방송 본다고요? 아, 진짜? 헐. 저도 아프리카에 볼 방송이 없어갖고. 정지가 풀렸길래 이제 오늘
やはり地下は音が響くね。
다시 방송하려고 이거 아프리카 새로 설치했어요,
コンサー トホールに使えそ う。
我が輩が歌ってリサイタルを開いてやろうか。
이거. 아프리카 지울 겁니다. 아, 진짜. <laughs>
お前ら、学校って楽しい？
そうね。
진짜.
なかなか難しい質問かも。
1000개 채우면 아프리카 떠날 거예요. <laughs> 환전하고 떠날 거야. 더러운 아프리카. 자기들 실수로 정지나 먹이고. 나 어제 그 뭐야 D&D에서 폴리님 목소리 들었어요, 제가.